나 진짜 저 오공 만나가지고 제가 이, 저 연패했거든요 저번에. 오공 만나가지고 진짜 개연패했어. 오공 개똥 싸는 거야 진짜. 나랑 했을 때 말도 안 되게 쌌어요. 그냥 게임 혼자 다, 다 처말아 먹었어요. 그냥 국밥집 차렸어 혼자서 그냥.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top bottom 진짜 레전드긴 하다. 원숭이네 그냥 원숭이 진짜. 동물원에 처박아둬야 되는 거 아니냐 저 정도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역시 역시 오공대장 세르델! 역시. 어, 어, 사마이는 아직 젊어. 사마이 영입했거든. 조조, 조조 유닛인데 제가 데려왔어요. 조조가 망해가지고. 지금 좋아. 은근히 흥했어. 저게 그래도 세 판째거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처음에 조조 했다가 게임 하나도 몰라서 망했고 두 시간 만에. 두 번째는 원소 했다가 일곱 시간 하고 잘 몰라서 망했고, 이번에 세 번째인데 지금 잘 되고 있어. 나라도 세우고.
너무
이게 어, 이게 나온 지 일주일도 안 된 게임이라 재미있는 것 같아. 확실히 최신 게임이 재밌어. 그래픽이 날이 가면 날 갈수록 엄청나요 게임이. 나중에 진짜 스포츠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막 어? 브이알 그, 그 영화 보신 분. 아, 개빡도네. 루시안 진짜 오랜만이다. 못할 수도 있어. 잘해야 돼. 아, 킬 내가 못 먹은 건 아쉽다. 개 왔나? 아, 큰일 났는데? 나 죽었다. 아, 이거 플래시를 너무 못 썼다. 저 이플 뻔했는데 살짝. 그냥 그걸 플래시 쓸 걸 그랬나? 플래시를 못 썼네. 플래시를. 그냥 개공건 솔직히 뻔했는데. 아, 윗장을 터네 그래도.
어? 저 되겠는데? 어떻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까비. 이게 top 차이가 지린다니까? 아니 무슨 사일러스가 저기 있어. 아 이거 오공 점화 들고. 아 오케이. 아 화내지 말자. 아, 나 진짜 저 오공 만나가지고 제가 이, 저 연패했거든요 저번에. 오공 만나가지고 진짜 개연패했어. 오공 개똥 싸는 거야 진짜. 나랑 했을 때 말도 안 되게 쌌어요. 그냥 게임 혼자 다, 다 처말아 먹었어요. 그냥 국밥집 차렸어 혼자서 그냥 진짜로다가. 오공졸병 진짜. 근데 한 번도 잘하는 걸 못 보네. 근데 점수 유지를 하길래 방금 또 지금 뭔가 연승하고 온 것 같아. 그래서 그래서 닫지 안 했거든 한 번 더? 유튜브 각이야 지금 씨발. 오공 사면 똥. 야 솔직히 세 번 똥 싸면은 욕해도 되지. 나 진짜 한두 번은 참는데 못할 수도 있지. 에이 못할 수도 있죠 이러는데 나도 맨날 잘하는 거 아닌데. 근데 세 번 연속으로 만나서 똥 싸는 거는 이건 뭐 나 싫어하는 건가? 트롤이 아닐까 그냥? 왜 리딸 안 하냐고요? 에이 그래서 뭐 합니까? 저 잘한 거 다 아는데 누구나. 우리 팀 다 잘했어. 그리고 어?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낚시구나. 근데 이제 진짜 못해서 후반에 좋은 원딜이나 할 걸 그랬나? 아 근데 루시안 하면 되겠지 뭐. 아 이거 어쩌라는 거야. 아 짜증날라 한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이게 탈리아라 그래요? 탈리아라? 미드 그냥 밀고 내려왔어. 주도권이 없는 게 아닌데 bottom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을 따긴 했네 그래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쿨이잖아 비전. 알고 있지? 아, 슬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슬프다 슬퍼. 음. 좋아, 기분 한번 풀렸다. 나 쉬운 남자야. 기분 풀어줄 수 있어. 옹치네?
제압되었습니다.
남자들은 다리에
미드는 평생 미안이야 혹시?
아, 그암 진짜 빠르다 근데.
아군,
야! 이! 아, 깜짝이야. 오, 방금 뭐 내가 내 밑에 이펙트 보고 내가 놀랐어. 아, 점화 들고 진짜 왜 지는 거지? 진짜 그냥 한마디 해야겠어. 점화 들고 솔킬 따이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오공 들고 또 저번에도 그랬잖아. 사일러스한테 솔킬 따이면 어떻게 이기라고. 저번엔 잭스한테 따이더만. 이렐리아였나? 아니 무슨 말도 안 돼. 오공으로 솔킬 쳤다 할 거면 왜 하냐고. 씨. 갱플랭크로 따여가지고 파밍이나 하든가. 답도 없어 그냥 저렇게 하면. 아, 피오라였나? 그때 따인 거? 아, 뭐 어쨌든 왕기챔한테 따였어요. 일 대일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에 알아서 하겠지. 제발 알아서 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존맛게임이다 존맛게임이야 진짜. 아, 저번 거 에반데. 파이크 내려온다. 하, 이것도 못 먹는 거 아니야 나? 그, 그암 내려오잖아 위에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운이 없나봐요 저는 그냥. 이제 저런 애한테도 져야 된다니. 이제 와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제 저런 이지한테도 져야 된다니. 나 정말 슬프려고 해.
할만한가? 모르겠다. 내가 데프트 빙의해가지고 내가 다 죽이는 거 아니면 못 이길 것 같은데? 잘해보자 일단. 지금 언제, 언제까지 징징댈 순 없으니까. 용도 챙겨주네 bottom이. 레전드 아니냐? 이 정도 팀이면? bottom 타워도 먼저 밀어. 갱 존나 받았는데 bottom 무한솔 길다. 용까지 챙겨줘. 아 이거 이거 져야 돼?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지는 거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역시 역시 오공대장 세르델! 역시 난 정했어. 저 친구랑은 평생 안 할래. 좀 아닌 것 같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랑 안 맞나봐.
아군이
명선의 방랑자님 십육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bottom은 사 대 이를, 아, 오 대 이네? 타워 끼고 오 대 이네? 아니 오 대 이를 이기는데 우리는 뭐, 뭐 하지? 아니 우리 앨리스랑 이렐은 파밍했다 쳐. 다음에 잘하면 잘하겠지? 이렐은 한타 잘할 거예요. 오공은 잘렸고. 아, 앨리스는 왜 이렇게 안 봐주지 bottom을? 좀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디를 봐야지 이겨야 될지 좀 알지 않을까? 이제는? 파이크도 있는데 파이크도 뭐지? 오 대 이 하는데 답답하다. 탈리아 플래시 빠졌어. 아, 아깝다. 고치 방금.
아, 이걸 못 잡아? 아, 너무 아깝네. 아, 내가 궁을 좀 못 쓴 것 같은데? 좀 일찍 썼다 너무. 이게 불클트리는 궁이 센데. 아니, 오공 그래도 방금 한타는 일 인분 했어. 다 띄우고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 캐리해야지 내가. 어떡하겠냐. 잘하는 사람이 캐리해야죠. 멘탈이 많이 나간 상태라 제가 어제 연패를 많이 해서 막 저, 쟤한테 졌, 쟤한테 당했거든 연패를. 오공 만나가지고 이 연패하고 어제 세 번 잘하고 지고 다섯 판 중 두 판은 파밍만 하다 지고 세 판은 다 잘하고 졌거든? 한 삼 인분씩 하고 졌어 미드로. 그래서 지금 멘탈이 좀 안 좋아. 양해 좀 해주세요. 그 다음에 뭐 갈까나? 아, 이게 불클 말고 정수를 갔어야 되구나. 요즘 정수가 대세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유령무희 가도 됐듯 이거는? 불클 말고 정수가 좋았겠네. 내가 봐도. 정수가 치명타로 바뀐 거 깜빡했어 내가. 왜 정수로 가지 싶었네. 나쁘지 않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이용까지 먹을 수 있겠는데? 난 파밍할게. 잘했다 오공. 좋았어. 드디어 오공이 일 인분 하나? 그니까 <laughs> 오공이 이기는 방법 알았다. 오공 친구 상대 top이 못할 때마다 이기는구나. 잘하는 top 라인 나오면 좀 힘들고 top 차이 나니까. 사일러스가 그렇게 잘하진 않네. 좀 비비네 전력이 서로. 오공이 좀 더 그 있는데? 존재감이? 사일러스보다? 안타?
지옥이 그 뒤를 따를지니.
top에서 오 대 이 한 게 컸다 근데 이거 이기면. 이십 분이야 이십 분. 애, 애야 이십 분이야 이십 분.
음, 나 이거 먹었어야지. 근데 템이 나와서 한 해부터. 아, 나 플래시 너무 못 썼는데? 아씨. 비전 좀 빨리 도네 생각보다. 제 생각 외로 더, 더 빨리 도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gasps> 말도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거 못 잡아? 잡아야지, 그치. 나쁘지 않아, 나쁘진 않아. 플래시 체크. 바론 가도 되겠는데? 우리 바다용도 하나 있어서 그대로. 파이크 나 노린다.
적을 처치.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마무리.
파이크 플래시. 처음에가 아마 누가 썼지? 이게 누가 썼는데 탈리하고 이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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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미드. 그 다음에 이십칠, 이십칠, 오십이 서포터. 상대방 원딜이 밟아놓으니까 그래도 오공이 썬다, 썰기는. 이즈리얼이 워낙 망해서 일 킬 십 데스라. 아, 이기긴 하겠네 게임. 좋아, 흐름 좋아. 드디어 오공이랑 같이 이기나?
적을 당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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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날뛰고 있습니다.
나 그래도 유영무이라서 좀 한 번에 안 죽었다. 아, 서린 쳤네.
음.
오케이, 이겼으면 됐지? 이겼으면 됐어. 이겼으면 됐어. 얼마나 못할 건 말건 상관없습니다. 이겼으면 됐습니다. 와, 결국 저 오공을 데리고 이기네 내가. 와, 와, 그래도 딜량 이 등이네 오공. 내가 봤던 최고의 오공이었다. 세 번째 오공이거든요 지금이. 다시 보지 말자.